산 좋고 물 좋은 단양. 이곳에 한여름 뜨거운 태양만을 기다리는 농부가 있습니다. 귀농 팔 년차 농부 관식 씨.
어, flower, safety, safety. Slow, slow, slow. 오, slow, slow.
농부들 사이에서도 고데기로 손꼽히는 양파 씨앗을 수확하는데요.
아유, 힘든데 왜 이런 거를 해야지 되나 싶죠 뭐.
뜨거운 한여름에 수확철인 양파 채종은 기본, 고추에 옥수수, 콩까지 다작농이라 늘 바쁩니다.
이런 건 아예 없는 건가 봐.
응. 그러니까 왜, 왜 안 맺히지?
농사일은 손에 이제 좀 익어 초보 딱지를 뗐는데요.
더웠구나, 만두. 더웠어?
이젠 초보 아빠로 <laughs> 육아까지 도전하게 됐습니다.
아빠 보고 싶어? <laughs>
오케이, one, two, three.
이리 와봐, 이리로. 천천히, 천천히. 아유, 이거 이거 할 수 있겠어?
몰라, 그냥 흔들어 제끼는 거지 뭐.
작은 씨앗을 모아 태산을 이뤄보겠다는 꿈을 가진 초보 아빠의 특별한 채종 일기, 지금 시작됩니다. 충북에서도 가장 동쪽에 위치한 단양. 예로부터 신비롭고 아름다운 풍경이 많은 곳으로 손꼽히는 지역입니다. 산맥에 둘러싸여 있어 밭농사가 발달했는데요. 옥수수와 콩뿐 아니라 고추 같은 특용작물 재배가 활발합니다. 그런데 요즘 새벽만 되면 수상한 소리가 들리는 곳이 있습니다.
Young baby, flower, four, four flower, one dollar.
이 의심스러운 소리를 따라 찾아 들어간 곳은 양파 씨앗 채종 작업이 한창인 농장입니다. 바로 귀농 팔 년차 관식씨네 하우스인데요.
Yes, fresh cutter, many, many seed.
새벽 네 시, 해도 들기 전 시작되는 씨앗 거두는 작업. 양파 씨앗은 한창 볕이 따가운 한여름이 수확기입니다.
Why? Why? 양파 씨앗을 저희가 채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 가을에 양파를 심었고 여기서 이제 꽃대가 올라와서 씨앗을 맺혀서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숙기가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지금 채취를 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낮에는 건조가 많이 돼서 얼어져서 지금 새벽에 일찍 한 세 시간 정도 보통 이렇게 수확을 해요.
보통 채종은 씨앗 주머니가 이십 퍼센트 정도 열리면 하는데요. 양파 씨앗은 농부들 사이에서도 받기 까다로운 종자로 손꼽힙니다.
Yes, fresh cutter. Four flower, one dollar. Four plot. Yes, four, four flower, one dollar. Four flower, safety, safety. Many, many money. Nepal language 양파, 코리아 양파, this 양파, onion.
Yes.
Piace? Piace. Piace no sowing? Sowing? Oh, good. Nepal going, it's me seed give. Okay.
This time onion flower was good.
Yeah, yes, no good.
Last time very very good.
Last, last time very, very good. Why?
지난해 양파 씨앗 농사까지 훤한 이 둘은 네팔에서 온 부부인데요. 지난해부터 관식 시내에서 일하는 기관 일꾼들입니다. 그때 농장으로 다가오는 한 사람.
아유, 부지런하시네.
관식 씨의 어머니이자 농사에 대해서는 베테랑인 스승입니다.
다 잘랐네 뭐.
다 잘랐어.
뭐 대도 아닌 것 같아 어째. 어?
그러니까 왜, 왜 안 맺히지? 아니 그 씨앗이 안 맺히는 게 많아. 뭐 이리 많냐 씨앗이 안 맺히는. 뭐 이어순 놈 바로 옆에 있어도 안 돼. 가끔씩 잘 된 게 있어. 있기는 큰 거.
딱딱한 거.
무게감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건 아예 없는 건가 봐.
응.
관식 씨가 힘들다 하는 채종 일을 하게 된 건 어머니의 영향이 큰데요. 귀농도 어느덧 팔 년 차, 이제 채종 일도 손에 익었습니다. 현재 씨앗용 양파는 약 구백구십일 제곱미터, 그러니까 삼백 평 규모 하우스 두 곳에서 재배를 하고 있는데요. 채취한 양파 씨앗 주머니는 작업장으로 이동. 그대로 두는 게 아니라 잘 마르도록 펴둡니다. 씨앗을 얻기 위해서는 이 건조 과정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데요.
지금 아직 건조가 많이 덜 돼서 건조를 선풍기 켜서 한 일주일가량 더 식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계에다 넣어서 이거를 털 계획이에요. 이제.
보통 양파 씨앗 수확기가 장마철이랑 겹칠 때가 많아 씨앗이 썩거나 물러지지 않도록 더욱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가자.
새벽 네 시부터 시작한 일은 보통 오전 일곱 시면 끝이 나는데요. 일이 끝나자마자 서둘러 농장을 나서는 관식 씨. 어딜 가는 걸까요? 어, 또 하우스에 왔네요?
Only red, no? Only red. Red dry eating.
관식 씨는 고추 농사도 짓고 있는데요.
Red?
요즘이 한창 수확철이라 바쁜 시기.
Red good?
역시나 네팔 부부와 함께 작업을 하는데요.
Good. Oh, fire good.
특히 고추 수확에 있어서는 네팔 부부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다네요.
Spicy.
뭐노? No red, what? What? Red, no, eh, green, green, no, no, okay? Green, no, no. No, bad. Okay. 저는 고추는 안 떼요. 제가 적록색약이 좀 있어가지고 어두운 곳에서 잘 안 보여서 웬만하면은 얘네한테 이렇게 맡기는 편이에요. 얘네가 그리고 작년에도 와서 해봐가지고 믿고 맡기는 편이에요. 제 눈보다 얘네가 정확하죠. 이렇게 맡겨놓고 저는 또 다른 일 하고 이러는 편이에요.
주로 관식 씨가 하는 일은 고추를 옮겨주는 작업. 폭염 때문에 수확도 오전 열 시 전에는 끝내야 하기 때문에 쉴 새 없이 움직입니다. 수확한 고추는 대부분이 건조하지 않고 생물로 판매를 하는데요. 포장은 관식 씨와 어머니가 맡아 하고 있습니다.
엄마, 올해 고추 농사 어떤, 어떤 거 같아? 상태가 어때? 품종이? 아예.
고추가 마음에 안 드는데요? 그지, 그 가지가?
음, 음.
뭐 품종 선택을 잘못했는지 고추가 뭐.
<laughs> 모양이라도 일률적이어야 되는데 이건 뭐 모양 다 제각각이고 엉망이야, 엉망이.
<laughs>
야, 나중에 상추 딸 때도 이거 봐가면서 따야겠는데 이동 따고 이동 따고 이줄 따지 말고 해가지고 어, 이게 뭐 엉망이라 가지고 모양이 이거.
그래? 품종이 다 다르니까? 그러니까 이 품종을 하우스도 농사도 지려면 누구네 집에 뭐 하는지 봐야 된다고.
야, 예. 아, 많다.
아?
많아. 고추 그래도 이, 하우스 이천 평이면은 그래도 꽤 딸 거 아니야?
하우스 고추가 난가 봐.
더, 더 따고 가격이 아무래도 깨끗하니까 더 나오는 것 같더만.
아직 재배할 품종을 결정하지 못해 하우스 세 동에 키우는 품종만 네 가지. 얼핏 봐선 모르겠지만 조금씩 모양도 다르다고 하네요. 고추 작업을 끝내자마자 불이 나게 밖으로 나선 관식 씨. 그야말로 쉴 짬이 없는데요. 현재 관식 씨가 재배하는 작물 종류만 여섯 가지. 다작을 하는 농부라 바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여러 작물 중에서도 옥수수는 구천구백십칠 제곱미터, 그러니까 삼천 평 규모로 꽤 크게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옥수수 역시 일부는 채종을 위한 것입니다.
뽑을 게 많아? 다 뽑았어? 아, 뭐 비료 준다고 되겠나 이거.
옥수수 밭 일은 아버지가 바쁜 관식 씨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얘 또 한 번 확인하러 나온다 그러던데 이거 언제?
아니, 나오지, 당연히 나오지.
어, 한 번 더 나온대.
뽑아야 돼. 그러면 널 튀어야 돼, 밑으로.
나, 아, 수정이 잘 됐을라나 모르겠네, 이 옆에. 뭐 안 붙었던데, 이렇게 보니까. 지금 벌은 엄청, 엄청나더만.
그런데 대체 뭘 뽑는 거예요?
그냥 부르는 걸 개꼬리라고 부르고 웅수라 그러죠, 웅수. 이게 암수가 있어서 이게 수가 암을 수정을 시켜줘야 돼요. 이게 아니면은 암, 암이 해서 자가 수정이 돼버려요. 그렇게 되면 이제 종자로서의 역할이 못하는 거죠. 자가 수정이 되면은.
때문에 옥수수를 심을 때부터 암수를 구분해 심는다고 하네요.
우리가 옥수수 이 대 일로 심었잖아.
이 대 일.
아, 그,
음, 항상 뭐 이래 심으면 이 품종 이래 심으면
수정이 되는 철에는 암나무 꽃을 제거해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작업입니다.
야, 안 뽑힌 게 있어가지고 다시 돌긴 돌아야겠다.
이게 잘라, 자른 표시가 나.
그래도 아, 날려가지고 안 되겠던데? 뽑으려니까 뽑히지도 않아 지금. 내가 한 두세 개 뽑았는데 지금.
거의 이제 수확 끝나서 비료포대에 가지고 다니면서 잘라, 잘라서 먹어.
어, 어. 그렇게 해야지 뭐. 음.
옥수수 밭까지 보면 뜨겁기 전에 오전 일과는 끝이 납니다.
아유, 야, 세팅을 잘 해놨다.
Wow, chicken curry, go go. 토마토?
Aloo chips, Nepal aloo chips,
Potato.
potato chips.
예, yes, potato.
튀김가루 여기 거 쓰는구나.
그렇지. 어, chicken curry.
튀김가루 오케이. 아이, 짱.
Caramelizing?
농번기인 요즘은 농장에서 가까운 네팔 부부네 집에서 점심을 먹을 때가 많은데요.
Chili.
건드리면 싫어하지 뭐. 엄마가 와서 막 하면 싫어하지 뭐.
Spicy.
아우, 스파이시해. 엄청 맵네. 아유. <laughs> 아우, 이거 조심해야 되겠다. 아우.
나와, 엄만.
어? 기름이 너무 튀네. 이거 이렇게 여기 튀잖아. 이렇게. 기름 튈 때 처음에만 이러면 안 튄다고 몸에.
No, no, no. No, no, my mom. Hot, hot oil, hot. Oil, hot. Damage, damage.
어, 그거래. 소금.
<laughs>
어. 거기 뚜껑이래잖아. 어디다 보내라고 산증나 니는?
나?
어.
지선이한테.
오늘 점심 메뉴는 튀긴 닭과 네팔식 커리.
Oh yeah.
아이고.
오, 치킨 커리.
맛있겠다.
오, 치킨 커리.
음, 정성으로 만든 음식 맛 어떨지 궁금하네요.
밥을 이렇게 해도 되겠네. 전날 밥 그냥 얹어가지고.
맛있어.
Don't mind need. Oh, it's me. Call. Okay. Call. 어, delivery. Okay. 먹어보니까 더, 더 나아, 상태가. 어.
그야말로 볕과 더위가 맹위를 떨치는 오후 두 시. 대부분의 농부들도 이 시간만은 피해 작업을 하는데요. 하지만 관식 씨네는 좀 다릅니다.
양파 씨 따놓은 거 오늘 탈종하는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 이제 기계에다 넣어서 씨앗만 나오게끔.
일주일 전에 수확해뒀던 양파씨를 터는 날. 바스락거려질 정도로 수분을 완전히 날려둔 상태에서만 가능한 작업인데요.
씨앗을 탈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건조작이 또 들어가요. 완전히 더울 때 밖에서 이제 말려줘요. 습기를 잘 먹어서 이렇게 더울 때 해야 돼요. 근데 씨도 더 잘 나오고, 안 그러면 꼬투리에서 씨가 잘 안 나와요. Slow, slow, slow. 오, slow, slow. Yes, dumping. Okay, dumping. Yes. Good.
탈피를 위해 탈곡기와 풍구용 기계는 기본. 일손도 많이 필요해 온 가족이 총출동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돌립니다.
가장 먼저 탈곡기계에 씨앗 주머니를 넣어서 껍질을 벗겨야 하는데요.
이 최고 이게 양파 채종은 최고 힘든 작업 이거예요. 아니 늘 도와줘야지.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해?
할 거요?
많이 닫았어, 일부러. 그래, 안 무거워. 저거는 바로 들고 올 수 있을 거야.
꼼꼼한 작업을 위해 기계의 진행 속도를 늦춰 천천히 하고 있는 겁니다.
저거 별로 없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일 차로 탈곡기를 거치면서 씨앗 주머니와 줄기를 제거합니다. 그런 다음 풍구 기계에 넣어서 껍질들을 바람에 날려 씨앗과 분리를 시키는 건데요. 그리고 삼 차 마지막 단계는 키질. 이 과정은 삼십칠 년 경력의 농사꾼 어머니의 몫입니다.
껍데기랑 씨앗이랑 같이 있어요. 분리. 너무 지저분해서 대충 해가지고 가서 집에 가서 또 하시고요. 어려워요. 힘들어요.
왜 꼭 수동으로 해야 돼요? 이거 안 돼요?
안 나가요, 이게. 이게 씨앗하고 같이 나가서 안 돼. 요새 애들 이거 하겠어요?
어머니가 농사일 한 만큼이나 오래된 키. 사실 이 과정은 꼭 하지 않아도 되는 건데요. 아들이 고생해서 지은 농사, 씨앗 한 알이라도 버려주는 게 아까워 키질을 도맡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까부터 눈에 띄는 이분, 관식 씨의 아버지. 일을 안 하시고 이리저리 다니시기만 하네요?
뭐 왜?
기다려 더.
아이, 아빠 왜 가만히 있어?
아니, 이거
가만히, 가만히 있기는.
속도를 좀 줄여놨다고는 해도 기계 돌아가는 데 맞춰 움직이다 보니 이리 뛰고 저리 뛰어야 하는 상황. 이렇게 바쁜데도 어째 관식 씨네 아버지는 조용히 지켜만 보십니다.
여기 양재기 와 있잖아. 그래서 꺼내면 되잖아. 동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도로 붙이든지 해야지 못하겠다.
그래.
그리고 또 느냐고. 너도 조금 기다리면 이거 힘이 들잖아. 아이,
그쵸?
또 이렇게 되게끔 해가지고. 아유, 아우, 답답해.
원래 직장이 있으셨어가지고 서투세요. 잘 못하세요. 항상 도와주세요. 그래도 저, 저희 뭐 일손 부족할 때는 항상 와서 해주세요.
얼었나? 뭐 자꾸 노는 거야 그냥?
어,
이리 와봐 이리로. 천천히 천천히. 나도 이거 이거 할 수 있겠어?
몰라. 그냥 흔들어 제끼는 거지 뭐. 한 번만 퍼봐.
한 번만.
왜, 왜 안 나오지? 안 나오네, 꼬투리가. 나오는 건가? 꼬투리가?
됐어, 내가 할게. 어, 나 그냥.
아우, 여기 땀은 안 나네.
땡볕 아래서 기계에서 나오는 뜨거운 열기까지 받으며 하는 일은 그야말로 고됩니다.
뭐야, 리를, 리를. 이렇게. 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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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를.
먼지와 더위와 싸우며 하는 채종 작업. 농부들 사이에서도 힘들다고 손에 꼽히는 일입니다.
아유, 힘든데 왜 이런 거를 해야지 되나 싶죠 뭐. 그래도 어떻게 뭐 지가 해본다니까. 해본다니까 도와줘야지 어떻게. 아유, 새끼는 그런 거 알도 못하죠? 새끼는 알도 못하지 뭐 그런 거.
단양의 작은 농가에서 둘째 아들로 태어난 관식 씨. 대학을 도시로 가면서 집을 떠나 생활했습니다. 귀농 전에는 주로 무대 구조물 용접을 했는데요. 무거운 구조물을 들고 옮기다 보니 허리에 이상이 생긴 관식 씨.
그 후 일을 그만두고 요양차 고향으로 돌아왔는데요. 부모님 일을 도와드리며 생활을 하다 채종 농사의 매력을 알게 된 후 농부로 전향. 지금은 부모님의 뒤를 이어 채종 농부로 살고 있습니다.
엄마 올해 잘 여문 것 같아? 종자가 어때?
그냥 그냥 된 거 같아.
<laughs>
아유, 올해 뭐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모르겠어요. 정산을 다 해서 이제 팔아봐야 알죠 뭐.
관식 씨와 가족들의 정성으로 키워낸 씨앗. 결과도 좋기를 바라봅니다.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관식 씨. 집은 농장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있는데요. 오자마자 저녁 준비에 들어갑니다.
뭐랄까 소박하네요.
저도 하거든요? 하는데 혼자 먹을 양을 해야 되니까 쉽지 않네요.
음.
어, 뭐 하고 있어? 밥 맛있게 먹었어?
아, 먹었지. 나 아까 전에 먹었지.
나도 밥 맛...
춘천에서 살다 번아웃으로 단양에 오게 된 관식 씨의 아내 지선 씨. 관식 씨와 우연히 만나 첫눈에 반해 결혼에 골인. 얼마 전 두 사람에게 첫 아이가 선물처럼 찾아왔습니다.
만두야, 아빠 보고 싶어? 응? 아빠 보고 싶어? <laughs> 아빠?
아유, 멍봐라.
많이 빠졌어?
오늘 수유 몇 번 했어? 세 번 했나?
뭐 봐.
두 번?
어,
한 번 더 할 수도 있나?
한 여덟 시쯤에?
음, 그 자기 자리를 안 지키는 거야. 자꾸 데려가시는 거야. 가끔 켜는데 볼 수가 없어.
나도 못 봐.
음,
가서 봐야 돼.
아, 빨리 왔으면 좋겠다.
시간, 그지? 아, 시간 그래도 잘 가는 것 같아, 나름. 병원에서보다는. 그지? 여름에 아이를 낳아가지고 바쁠 때.
음,
여기 또 다른 아빠들은 <laughs> 다들 같이 있고 막 같이 보고 이러는데 휴가 받아서 오빠는 농부라서 휴가를 받을 수가 없잖아.
음,
그게 좀 아쉽지.
음.
직장인이었으면은 그래도 휴가를 받을 수 있었을 텐데.
근데 오면은 또 내 낮에 들어와 있잖아. 내려오면은.
또 그렇지 뭐 그렇긴 해도 막상 막상 지금 당장에 못 보니까.
음. 수유 잘 다녀와, 연락 오면.
설거지 바로 해.
어, 알겠어. 음, 설거지하러 갈게. 안녕.
안녕.
음.
아내와 아이랑 같이 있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니 더 마음이 쓰입니다.
지금 조리원에 한 부부 두 명 정도는 남편이 있어요, 지금. 계속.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보이니까 와이프도 부럽고 좀 아쉽죠, 아무래도. 겨울이었으면 그렇지 않을 텐데 하고.
손꼽아 기다렸던 첫 아이. 아우, 얼마나 보고 싶을까요?
좀 허전해요. 제가 원래는 와이프가 해주는 점심 먹고 쉬다가 다시 나가고 나갔다 다시 들어오고 해, 해 이제 두 번을 들락냐, 이제 출퇴근이 두 번인 건데 그때마다 이제 보고 이랬는데 이렇게 뭐 자기 전에나 이렇게 영상 통화하고 자면은 아무래도 더 허전하고 그렇죠.
아직은 아빠가 된 게 실감나지는 않지만 이제는 농부로도 아빠로도 더 열심히 해보겠다고 다짐을 합니다.